남미 숨은 보석 파라과이 관광 매력 BEST 5. 1. 이과수 폭포 IGUAZ Falls. 브라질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국경. 세계 3대 폭포 중 하나로 파라과이 쪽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. 장대한 물줄기와 안개 무지개가 만들어내는 장관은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게 해줍니다. 2. 아순시온 ASUNCIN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수도. 남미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식민지풍 건축물과 현대적 도시 풍경이 조화를 이룹니다. 대통령 궁 팔라시오 디 엘페즈, 독립기념관 PANTEN, 네이셔널 디로스 H로즈 등 볼거리가 많습니다. 3. 파라과이 강과 친수문화. 파라과이 강을 따라 크루즈나 낚시, 강변 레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현지인들의 일상과 어우러져 여유로운 남미 분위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4. 예수의 미션 유적 Jesuit Missions of la Santísima Trinidad de PARAN and JESS DTAVARANGUE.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예수회 선교사들의 유적지. 1718세기 당시 원주민과 유럽 문화의 교류 흔적을 볼 수 있어 역사적 가치가 큽니다. 5. 차코 지역 그랜 CHACO 야생의 대자연. 파라과이 서부 광활한 평원지대로 사막습지 숲이 어우러진 독특한 생태계를 가집니다. 재규어, 카피바라, 희귀 조류 등 다양한 야생동물을 관찰할 수 있어 자연 탐험가들에게 인기입니다.